안녕하세요. 찬드라굽타의 즐거운 여행입니다. 이번 영상은 포항시 남구 오천읍에 있는 오어사와 오어지 둘레길을 걸어본 여행기입니다. 우리는 오어지 둑 아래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둑 위로 올라가 보았습니다. 지금은 겨울철이고 저수지 보수공사 중이라 물을 뺀 상태군요. 둑에서 오어사까지 걸어가는 길에 운제산 오어사라고 쓰인 일주문이 나오네요. 오어사는 바로 앞까지 승용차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오어지 둘레길을 돌기 위해서는 둑 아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걸어서 올라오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는 오어사 내부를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. 절 뒤편에 있는 관음불상이 참 아름답네요. 여기서 절벽 위에 자장암이 보입니다. 절 밖으로 나오면 자장암으로 올라가는 계단길이 있습니다. 약 150m 거리라고 하는데 상당히 가파른 길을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. 가다가 보니 암자의 일부가 보이기 시작하는군요. 다 올라오니 이 스님이 수고했다는 듯이 웃으며 반겨주네요. 여기가 이 암자의 대웅전 격이군요. 여기서 내려다보니 저 아래 오어사의 일부가 보이는데 아찔한 절벽입니다. 암자 뒤로 돌아가면 세존진 보탑이라고 쓰인 부도탑이 있는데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탑이라고 합니다. 우리는 자장암에서 내려와서 이제는 오어지 둘레길을 걸어볼 참입니다. 오어지 둘레길은 약 7km에 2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써있네요. 먼저 이 아름다운 출렁다리인 원효교를 건너야 합니다. 초입부터 둘레길 바닥도 걷기 좋게 천연 매트로 잘 정비해 놓았네요. 가다가 물가에 쉼터도 마련해 두었고요. 포토존도 만들어 두었네요. 절벽 가로 데크길도 잘 만들어 놓았군요. 조금 더 나아가니 물가에 아름다운 정자도 있고요. 걷기 좋은 소나무 숲길도 있네요.
가끔씩 길가에 벤치도 잘 마련해 놓았군요. 여기는 이 저수지의 상류에 있는 두 번째 계곡 부근입니다. 첫 번째 계곡은 오어사가 있는 곳이죠. 이제 이 자갈마당을 지나 반대편으로 가야 합니다. 반대편 길은 조금 넓은 비포장길을 따라가야 합니다. 여기 저수지로 돌출된 부분에 망훈정이라는 아름다운 정자가 있네요. 여기서 세 번째 계곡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. 왼쪽에 길게 뻗어있는 데크길이 보이네요. 여기가 세 번째 계곡이고 자갈밭이군요. 이 자갈길을 맨발로 걸어보라고 하네요. 이 계곡을 건너면 긴 데크길이 계속 이어집니다. 가는 길에 넓은 데크 전망대도 있고요. 여기서 보는 저수지 모습도 아름답네요. 이제 저수지 둑까지 다 왔군요. 여기서 저수지 둑으로 이어지는 다리가 생겼네요. 우리는 이 다리를 건너서 저수지 둑을 따라 둑 아래 주차장으로 갔습니다. 이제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는군요. 해진 뒤에 저수지 모습도 참 아름답네요. 이번 여행은 저수지에 물을 뺀 상태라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 코스는 정말 명품 코스이군요. 우리의 즐거운 오어사와 오어지 둘레길 트레킹은 여기서 마무리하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